아니, 그럴 줄 알았어. 이렇게 입었습니다.
그 뭐지? 뭐.
열두 시 타임인데 늦었어요. 시작할.
환승입니다.
다 왔습니다. 너무 민망해. 너무 너무 민망해. 잠깐만.
열두 시 예약하셨을까요?
네.
네, 안으로 들어가 주세요. 잠시만요.
반대편에 방쪽으로 조그마한 구멍 안에 사진이 더 있어요.
Oh my God.
이제 교보문고 가볼게요. 음, 너무 재밌었어. 오길 잘했어.
쇼타로 앤톤 투이.
그리고 원빈. 잘못 건넜어, 샹. 잘못 건넜어. 라이즈는 아직 안 들어.
라이즈 내일.
아, 내일. 네, 안녕히 계세요. 저는 돼지 뽑고 싶거든요. 만져볼게요. 여기 온 김에 이따 저녁으로 먹을 서브웨이도 포장해 갈게요.
이거는 돼지 같은데?
이거 돼지.
돼지야?
돼지, 돼지야.
<laughs> 돼지야.
돼지, 돼지가 막 마른 거 알지?
돼지.
이거 돼지.
돼지야?
십팔 번 좌석입니다.
저 지금 라이자, 라이즈 전시회 갔다가 집에 도착하는, 도착을 했고, 지금 시간이 어, 매일 꼭 가고 싶은데. 어, 원빈 그 머리 길어지는 원빈 인스타 머리 길어지는 진짜 유명해. 너 나랑, 너 나랑 선긋니? 커플도 모으는. 어, 봤어? 어때? 감동적 아니야? <laughs> 있는 거 알지? 날로 먹는 거 아닙니다.
한 여섯 장 더 필요할 것 같은데? 여기 다 채우려면?
아, 붙이는 건 좀 그렇지?
응, 뭔가 애매하다.
아니, 패션의 전당 이거 약간 그냥 미니캔버스 같은 걸로 해서 뽑아봐. 그래서 그냥 이거 붙이고 거기 여기 눈 붙인 다음에 뭐, 아, 꼭 패션의 전당이라고 안 해.
시원해졌다. 이거
딴딴딴딴딴 딴딴딴딴. 저희 미대생 아니고?
이 정도면 돼요?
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지금은, 지금의 시각은 요 정도, 요 정도의 느낌이고요. 좀 일찍 일어난 편인데, 왜냐면 오늘 발표가 있어가지고, 근데 제가 발표 준비를 아직도 다 못 끝낸 거예요. 그래서 후딱 끝내보려고 일찍 일어났습니다. 그러면 해볼게요.
누가 뭐래도 원하고 있어. 나는 combo, combo.
난 너와 영원히. 살짝 늦었습니다. 음. 버스표를 너무 안 했어요.
혹시 박카스 파나요? 하나만 주세요.
뭐 얼마나 정신이 나왔, 나왔으면 정신이.
아우, 나, 하지 말랬잖아. 어, 주변들은 꺼놨구나. 쓰는 대로. 그렇게 잔소리 말고는 꺼너.
와, 나 얼굴 별로 안 빨갛네. 음.
중요하네.
오케이.
근데 어리광대 꼭.
희지가 끝까지 할 거야. 응.
안녕하세요, 진서입니다. 이하나.
아니 이거? 이? 희지해야 돼. 아니 희지해야 돼.
오늘 맛있어.
왜 있다고? 너 이거 아래가 있어? 야야, 진서 거 내가 할게.
있는데 패스할게.
패스. 나 시간이 없어. 패스. 패스. 지금 진서지? 어. 없지. 아니 일단 소연이도 패스해야지.
아니 칠 세 내 사람이
근데 패스는 제한이 없어?
없어. 제한 없어.
패스, 패스, 패스.
너
깔깔깔깔. 너무
그냥 어떻게 내 사람이 있으니까.
언니 언니 손 십 줄.
진짜 재미없다. 십.
십.
끝. 끝. 너.
원래 처음 한 애들.
팔 하나. 칠 하나.
그걸 먹을래?
십 하나.
작은 콩도 나눠 먹어야지. 야, 여기서 누가 이길까?
구하나 선.
아니 나인 건가 너의 장난에. 어.
빌려가.
내, 어, 내 우라빵. 너무 위치가 어디에 대고 있는 거야? 이제 집 가요.
이제 집.
이제 집. 희지가 이제 집에 간다고. 지금 지금 아홉 시 넘었고 집 가면 열한 시라 서브웨이 사가려고요. 일단 spicy shrimp 시켜봤습니다. 집 가고 싶다. 갈게요. 안녕. 배가 좀 고프긴 하네. 감자빵 먹어야겠어. 오랜만에.
오늘 뭐 먹을래? 나처럼 달콤한 라이트 바닐라 아몬드 라떼 어때?
브라우니를 먹어마라 먹어마라. 음. 먹을게요. 큐! 정신이 빡 든다. 정신이 확 들어.